우리 선생님을 칭찬합니다. 어린이집에 아이를 맡기는 당신, 어떤 선생님을 만나셨나요?
어떡해. 우리 애들 나 없어서 어떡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에 거주하고 있는 12살, 6살, 5살 남자아이들 셋을 키우고 있는 황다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2년 전에 유방암 진단을 받은 유방암 환자입니다. 제가 요양병원에서 1년 6개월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아이들하고 오랫동안 떨어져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어린이집에서 그 원아수첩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원아수첩이 수기로 작성을 했었는데 딱 마치 원장님께서 그때부터 온라인으로 어플로 전달을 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었어요. 알림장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전달을 받을 수 있었어요.
어머! 아이가 엄청 예뻐요.
네, 저희 막내가 12월생인데 아직 잘 못 걷거든요. 엄마가 없어서 그런지 어린이집 선생님 품에 맨날 이렇게 안겨있네요. 그래도 선생님이 계셔서 정말 다행이죠.
빨리 애들 보시려면 얼른 나으셔야겠어요.
네, 애들 생각해서 힘내야죠.
제가 진단을 받고 제일 큰 걱정은 아, 나 어떡하지? 이거보다는 아이들 어떡하지? 이게 제일 컸거든요. 선생님들이 정말 그 본인의 일처럼 걱정을 해주시고 그래서 저는 마음을 조금 놓고 병원 생활을 잘 할 수 있었죠.
여보.
어,
밥 먹었어?
어, 먹었어. 애들은 선생님이 저녁까지 먹여서 보내주셨어.
아, 진짜?
음,
힘드시겠다.
너무 고맙지.
아빠, 아빠, 나도 바꿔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엄마, 잘 있지?
응. 엄마 빨리 나와서 얼른 갈게.
응. 엄마, 치료 잘하고 사랑해.
나도 사랑해. 얼른 보자.
제가 솔직히 너무너무 아프고 힘들고 진짜 그럴 때는 전화 통화로 말 한마디도 못할 만큼 힘들고 아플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도 아이들 사진이 이제 도착을 하면 그 시간만 기다리는 거예요. 그 알림장이 오는 시간, 그걸 열어보면은 저도 모르게 저도 웃고 있는 거예요, 같이.
어머니, 아이들 사진 보여드릴까요?
선생님,
네.
저 댓글 좀 적어주세요.
아, 댓글이요? 뭐라고 적어드릴까요?
선생님, 우리 아이들 자식처럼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병원에 있는 기간 동안 유일하게 웃을 수 있는 시간은 우리 아이들 사진이 올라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이 저에게 희망이 되었고 그 희망으로 인해 저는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어린이집이 없으면 <laughs> 선생님이 없으면 제가 이렇게까지 아이들하고 케어를 하면서 지금도 집에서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해요. 선생님, 시우 관우 엄마입니다. 제가 없는 시간 동안 아이들 엄마 빈자리 티나지 않게 너무 밝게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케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떨 때는 언니처럼, 어떨 때는 친구처럼 저와 함께 아이를 같이 양육해 주신다는 느낌으로 많이 그 시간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항상 진심으로 대해 주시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마워요. 사랑해요.
여러분들은 어떤 선생님을 만나셨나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함께 나누어 주세요. 어른이집 유튜브에서 어른이집을 검색하세요.